결국 삼. 결국 삼. 애플워치 결국 삼. 아내 거예요, 아내 거. 아내가 핸드폰을 맨날 어디다 뒀는지 찾을 수가 없어. 맨날 어디다 두는데 맨날 못 찾아. 근데 이게 있잖아요? 그러면은 전화기가 어디 있어도 통화를 할 수 있대. 이게 누르면은 그 전화기에서 띵 하고 소리가 나. 나, 나 여기 있어요! 이러고. 찾기도 좋겠죠? 근데 이거 하루에 한 번 충전해야 된다는데 그럼 이제 또 시계를 못 찾는 거 아니야? 쥐엔장. 암튼 삼. 사실 애플워치 관심이 없어가지고 오늘 처음 가서 이제 본 건데 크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사 센티미터짜리랑 사 점 사 센티미터인가? 하여튼 두 가지야. 작은 거 큰 거야. 근데 보통 여성분 손목에는 작은 게 맞는 것 같아. 그건 뭐 취향 차이죠. 그리고 재질이 두 개인데 스댕, 아 스댕이란다. 스테인레스 스틸이 있고 알루미늄이 있어. 뭐가 더 비쌀 것 같아요? 뭐가 더 비쌀 것 같아? 스댕이 삼십만 원 더 비싸. 놀랍게도 스댕이. 알루미늄은 그 맥기가 없어요. 맥기 알죠? 그 광 이렇게 반짝 반짝반짝 크롬 그 느낌이 없이 약간 그거 있잖아. 아이폰 뒷면 같은 재질 있잖아. 광택이 없는 무광택 금속 느낌이고, 이 스댕은 맥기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이런 느낌이야. 딱 이거. 이게 더 이게 삼십만 원 더 비싸. 음, 맥기는 너무 옛날 말이었나? 맥기라는 말 모르세요? <laughs> 너무 옛날 말 썼었나? 광, 광, 광. 이걸 산 이유는 며칠부터 이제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이버 미팅을 갔잖아요. 담당자가 이제 세 분하고 식사를 했는데 두 분이 두 분이 이걸 차고 있는 거야. 좋냐고 이제 여쭤봤죠. 너무 좋대요. 심박수 운동할 때도 좋고 뭐 암튼 좋다는 거야. 그리고 워키토키 기능 있는 거 아세요? 이 애플워치끼리는 워키토키 기능이 있어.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은 눌러서 그냥 이거 있는 사람끼리 얘기할 수 있어. 그게 왜 필요하냐고요? 재밌잖아요. 아, 저희 집이 삼 층이거든요. 되게 좁은 삼 층 집인데 가끔 이렇게 워키토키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근데 나는 안 샀어. 나는 안 샀어. 내가 있어야지 워키토키가 되잖아. 왜냐면은 이거는 저희들끼리 비밀인데 가끔 삼 층에서 제가 쉬고 있을 때 일 층에서 이제 부른 소리가 나면은 못 들은 척하고 누워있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워키토키가 생기면은 이건 족쇄야. 이 현대 기술은 족쇄다. 기술은 족쇄야. 아시겠죠? 그래서 저는 모든 기, 기기를, 웨어러블 그런 기기를 거부합니다. 안 해. 웨어러블은 안 돼. 웨어러블은 족쇄야. 나중에 머리에다 칩 나오면 심을 분 계세요? 칩을 나왔는데 누가 호출해. 그럼 못 들었다고 할 수가 없어. 뇌 속으로 쏘기 때문에. 그래도 심으실 겁니까? 안 심어요, 저는. 카톡, 아, 못 봤어. 어, 전화 온 거 못 봤어. 라고 할 수가 없어. 뇌 속으로 쏘기 때문에. 심지 마세요.